여보, 나 오늘 애들 데리고 현이네 집 가서 자고 올게.
어, 그래?
집에 있는 거 먹어. 시켜 먹지 말고 알았지?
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갔다 올게.
어, 왜?
야, 고기 사줄게 나와. 이번에 와이프 가방 사주는데 200 나갔다.
아, 나는 와이프가 피부 시술한다고 300을 줬어. 마티즈 2010년식 중고가 290만 원이거든. 이 마티즈를 여기다 달고 다니는 거야. 뭐야?
자연스럽게 걸려들었네. 장농한 비상금에 피자도 시켜 먹고 피부 시술 300이 그렇게 아까웠구나.
소름이 지켜봤구나. 그 녀석이 배신한.
웃긴 비번은 우리 처음 사귄 날이야.
우리 처음 만난 날 12월 2일. 움직일 수 없다. 지금 나는 마치 형광등 아래 갇힌 벌레, 해바캄에 갇힌 벌레 같다. 신제품 벌레 퇴치기 해바카. 실내에 유입된 해충을 24시간 동안 잡아주며 식당, 카페, 가정, 선물로도 좋다. 30일간 효과 없으면 100% 환불 보장된다. 딱 5일 동안만 40% 할인 중이니 지금 기회에 구매하자.
결국 못 맞췄네. 12월 2일이잖아.
그래, 12월 2일.
그래, 12월 2일. 어? <laughs> 잘못 입력했나 봐.